자, 안녕하십니까. 수학탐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1997년도 좀 오래됐죠. 22년 전에 전국 고등학교 수학경시대회 문제풀이를 좀 아주 어려운 문제풀이를 하겠습니다. 지금이라면 이 정도 문제는 좀 경시대회 문제로서는 조금 그래도 이거 어렵습니다. 실제로 학생들한테 이 문제를 냈을 때 되게 어려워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문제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읽어보시면 어떤 가상의 국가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부모, 배우자, 아들, 딸 하나를 가지고 있다. 모든 가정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에게는 1촌, 우리 촌수라고 하면 부모, 자식 간의 1촌이라 그러죠. 그리고 배우자랑은 무촌이 됩니다. 그래서 자식 모두 4명이 있고, 어째서 4명인지 볼까요? 나를 기준으로 부, 모, 그리고 나와 배우자가 있죠. 배우자와는 무촌입니다. 촌수가 없고요. 그리고 아들, 딸 이렇게 넷이라는 거고요. 이촌을 따져봐라 했을 때는 아빠의 다시 아빠면은 할아버지가 되겠죠. 할머니가 되겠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촌수 따질 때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설명드리면 이렇게 따지는 거죠. 그리고 8명이 아니고 9명은 형제. 자, 형제는 왜 2촌이냐면은 부모를 한번 타고 내려와야 되죠. 이 선분의 개수. 내가 여자라면은 뭐 오빠나 남동생이 되겠고요. 내가 만약에 여자라면, 아니, 남자라면 누나나 그 여동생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9명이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모르시는 분만 읽으시면 되고요. 하여튼 촌수는 요렇게 따집니다. 그러니까 나 아빠 쪽에 그럼 고모가 되겠죠. 고모는 왜 삼촌, 고모가 삼촌이라는 거를, 그러니까 촌수로 따지면은 삼촌이라는 거를 모르시는 분도 계셔요. 그래서 그걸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고모는 할아버지, 그 할머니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내려와야 되잖아요. 혈연 관계를 보면은.
그래서 나와 고모는 아빠 쪽이니까 여자 형제가 있어야겠죠. 할아버지 할머니를 거쳐서 한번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3촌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8촌이 과연 몇 사람일까, 그거를 지금 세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거를 전부 지우고 이제 문제풀이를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에픽펜을 좀 써야겠네요. 필요하면은 제가 형광펜으로 다시 고쳐서 적더라도, 네. 우선 이런 거 생각을 해볼 수 있죠. 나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런 거 셀 때는 나 위에 부모님이 있죠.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또 할아버지 쪽에 부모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8번을 올라가게 되면, 그러니까 직계 조상이라고 한번 부를게요. 직접적으로 올라가는 조상 쪽에 1촌은 두 사람이 있고 2촌은 2의 제곱, 이렇게 아시겠죠? 2의 8제곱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해서 끝이냐? 그게 아니죠. 요런 게 있죠. 그러니까 일곱 번째 직계 조상들의 형제는 9촌이잖아요. 그러니까 일곱 번째 말고 여섯 번째 직계 조상님들의 형제분. 그러니까 이해되시나요? 여섯 번째 직계 조상님들이 2의 육성명이 있는데 그분들의 형제가 각각 한 분씩 있잖아요. 그래서 2의 7석이 있어요. 자, 이거를 구분하기 위해서 여섯 번째 직계 조상의 형제, 이거는 여덟 번째 직계 조상 자체 그냥 쭉 올라간 거. 그러니까 이거를 방계라는 표현을 쓰는 것 같은데요. 제가 정확한 용어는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직계 조상들의 그러니까 형제의 다시 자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5번 쭉 올라가잖아요. 그분들의 형제면은 이제 7촌인데 7촌, 8촌을 구해야 되니까 한번 이렇게 자손 쪽으로 내려간다고 해야 되죠. 근데 자손은 아들과 딸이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갈래로 이거는 형제, 그리고 다섯 번째 직계 조상의 형제면은 7촌이죠. 그러면 한 번씩 이렇게 내려간다고 보여지면은 이렇게 2의 제곱을 곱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잘못 쓴 게 있네요. 요거 잘못 썼습니다. 여기 어디가 잘못됐나 했는데 여기가 잘못됐네요. 여기가 단순히 그 여섯 번째 직계조상의 형제니까 곱하기 2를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요걸 2를 곱해야 되죠. 다섯 번째 직계조상의 형제에, 그리고 한 번 내려와야 되잖아요. 예. 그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네 번째 직계조상의 형제에, 그럼 6촌이죠. 그럼 두 번 다시 자손 쪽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여기는 2의 제곱을 곱해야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가다가 어디까지 내려와야 되냐면은, 그러니까 직계로 올라갔다가 형제를 한번 거칠 때 2촌이죠. 그리고 자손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 자, 그러면은 그러니까 형제를 거치는 이제 8촌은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오다가 내 옆에 형제 있죠. 그거 형제의 6번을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 번도 안 올라가니까 이렇게 쭉 적다가 그냥 직접적인 형제에서 자손이니까 이건 2의 육성입니다. 그리고 뭐가 있냐면은 내 자손들이 있죠. 근데 내 자손은 직계로 그냥 내려가니까 이거는 2의 8제곱이 돼요. 그래서 이걸 종합해 보면은 2의 8제곱이 두 개가 있고요. 그러니까 2의 8제곱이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이게 빨간색이 있죠. 2의 6제곱이 7개가 있어요. 2의 6제곱, 이게 빨간색 보이시죠? 가로 0부터 가로 6까지 이게 0, 1, 2, 3, 4, 5, 6 해서 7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더해야 되는데요. 더할 때 2의 6승, 갈게! 2의 6승 곱하기, 여기는 인수분해했을 때 7, 그리고 여기는 2의 6제곱으로 묶어낸다고 보면은 여기가 8이 되겠죠.
그래서 15 곱하기 2의 6제곱이 64가 되네요. 이거를 계산해 보시면 알겠지만 960명입니다. 돌아가신 조상님까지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자손들까지 합쳐서 960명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